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갈 때가 있으니 미련을 남기지 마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우물처럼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내가 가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여. 친구가 멀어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영원한 것은 없으니 이별에도 웃어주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우물처럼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야, 새로운 시절이야. 사랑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추워서 추워가지고 노래가 자, 여러분들 저희 외갓집은 경상북도 상주시 화동면 이소사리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두 그루밖에 없는데 어릴 적에는 우리 외갓집이 근데 잘 살지 못해가지고 넓지는 않았는데 앞에 조그마한 땅이 있어요. 그러면 그 땅에 우리 외할머니가 짓는 포도 비닐하우스 몇 개랑 감나무가 한 여덟 아홉 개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한 여섯 일곱 개는 이제 뱄고 이제 되었고 그리고 이제 한 두 그루가 남아 있는데 아직도 우리는 그래서 그 두 그루에 나는 감을 따가지고 지금도 저희가 손수해가지고 말려가지고 가을에 먹습니다. 이거 홍시를 해가지고 먹어요. 가을에 갈아서 겨울에 홍시를 먹는데 상주의 곶감이 왜 최고인지 압니까? 자, 여러분들 전국에 있는 곶감의 육십 퍼센트를 경상북도 상주시에서 생산을 합니다. 다른 지역의 곶감이 맛있다 맛있다 좋다 좋다 그래도 상주를 따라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찬원이가 전국 노래자랑 네 번 나갔는데 제일 마지막에 나가서 대상 받았을 때도 여기 상주에서 받았다 이거예요.
상주에서 주로 우리가 곶감을 만들 때 쓰는 감이 둥시감이라고 합니다. 그 둥시감이 과육이 단단해가지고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당도가 높다 그러는데, 그 둥시감을 원료로 해가지고 우리가 곶감을 만들 때 상주가 왜 최고냐 하면은 상주가 일교차가 커요. 그리고 낙동강 상류에 굉장히 풍부한 토질에서 자라나는 감을 토대로 우리가 곶감을 만들기 때문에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상주가 일교차가 큰데 일교차가 크면 왜 곶감이 맛있느냐? 식물도 과일도 사람이랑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낮에 숨을 쉬고 에너지를 생산하고 우리가 막 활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밤에 뭐 합니까? 밤에 잠을 자고 숙면을 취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식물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과일도 똑같아요. 감도 낮에는 에너지를 막 생산하고 막 하는데 밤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에너지를 비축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낮에 기온이 높을수록 에너지를 더 많이 생산해내고 밤에는 기온이 떨어질수록 더 에너지를 비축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당도, 그 영양분이 더 많이, 더 극대화가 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상주의 곶감이 최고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주 곶감이 당도가 굉장히 높고 먹었을 때 쫄깃쫄깃하고 식감이 좋고 맛이 좋고 영양분이 뛰어나다 이겁니다. 맞습니까? 자, 여러분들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주 곶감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그 뭡니까? 그 매주가포. 아, 참 어려운데. 네, 고맙습니다. 아하, 이 파름상.
파름사.
나는 행사 관계자인 줄 알았더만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 와가지고 내가 지금 고맙습니다. 잘 먹게. 근데 곶감 축제에 와가지고 샤인머스켓을 물 한 모금 마셔도 되겠습니까? 자, 고맙습니다. 제가 원래 행사에서 하던 레퍼토리가 있는데 올해 특히 이제 그 상주 곶감 축제에서 레퍼토리를 바꾼 이유가 다음 곡 때문인데요. 제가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녹화를 했고 이월 달에 방송이 된 전국노래자랑 경북 상주시편, 그때만 해도 이제 우리 또 송해 선생님과 함께 방송을 했었는데 송해 선생님 계실 적에 함께 불렀던 노래가 바로 이 노래입니다. 미운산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상주 곶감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그 뭡니까? 매주가포.
아, 참, 고맙습니다. 아하, 이 파름산.
파름산.
나는 행사 관계자인 줄 알았더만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 와가지고 내가 지금. 고맙습니다. 잘 먹게. 근데 곶감 축제에 와가지고 샤인머스켓을 물 한 모금 마셔도 되겠습니까? 자, 고맙습니다. 제가 원래 행사에서 하던 레파토리가 있는데 올해 특히 이제 그 상주 곶감 축제에서 레파토리를 바꾼 이유가 다음 곡 때문인데요. 제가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녹화를 했고 이월 달에 방송이 된 전국노래자랑 경북 상주시편, 그때만 해도 이제 우리 또 송해 선생님과 함께 방송을 했었는데 송해 선생님 계실 적에 함께 불렀던 노래가 바로 이 노래입니다. 미운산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추워, 추워가지고 노래가 못 나와요. 자, 여러분들, 저희 외갓집은 경상북도 상주시 화동면 이소사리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두 그루밖에 없는데 어릴 적에는 우리 외갓집이 근데 잘 살질 못해가지고 넓지는 않았는데 앞에 조그마한 땅이 있어요.
맞아.
그러면 그 땅에 우리 외할머니가 짓는 포도 비닐하우스 몇 개랑 감나무가 한 여덟 아홉 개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한 여섯 일곱 개는 이제 뱄고 이제 되었고, 그리고 이제 한 두 그루가 남아있는데 아직도 우리는 그래서 그 두 그루에 나는 감을 따가지고 지금도 저희가 손수해가지고 말려가지고 가을에 먹습니다. 이거 홍시를 해가지고 먹어요. 가을에 갈아서 겨울에 홍시를 먹는데 매주 갖고 아, 고맙습니다. 아하, 이 파름산.
파름산.
나는 행사 관계자인 줄 알았더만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 와가지고 내가 지금. 고맙습니다. 잘 먹게. 근데 곶감 축제에 와가지고 샤인머스켓을 물 한 모금 마셔도 되겠습니까? 자, 고맙습니다. 제가 원래 행사에서 하던 레파토리가 있는데 올해 특히 이제 그 상주 곶감 축제에서 레파토리를 바꾼 이유가 다음 곡 때문인데요. 제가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녹화를 했고 이월 달에 방송이 된 전국노래자랑 경북 상주시편, 그때만 해도 이제 우리 또 송해 선생님과 함께 방송을 했었는데 송해 선생님이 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상주의 곶감이 최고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주 곶감이 당도가 굉장히 높고 먹었을 때 쫄깃쫄깃하고 식감이 좋고 맛이 좋고 영양분이 뛰어나다 이겁니다. 맞습니까? 자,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주 곶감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그 뭡니까? 내준다고. 아, 참 고맙습니다. 아하, 이 파름상.
파름상.
나는 행사 관계자인 줄 알았더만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 와가지고 내가 참 고맙습니다. 잘 먹게. 근데 곶감 축제에 와가지고 샤인머스켓을 물 한 모금 마셔도 되겠습니까? 자, 고맙습니다. 제가 원래 행사에서 하던 레파토리가 있는데 올해 특히 이제 그 상주 곶감 축제에서 레파토리를 바꾼 이유가 다음 곡 때문인데요. 제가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녹화를 했고 이월 달에 방송이 된 전국노래자랑 경북 상주시편, 그때만 해도 이제 우리 또 송해 선생님과 함께 방송을 했었는데 송해 선생님 계실 적에 함께 불렀던 노래가 바로 이 노래입니다. 미운산에 보내드리겠습니다.